하, 어떻게 된 거냐면요. 어제 여권 사진을 찍고 그 찍어주신 분이 사진을 고르시고 제가 보정을 같이 봤는데 제 눈동자가 살짝 위쪽을 보고 있는 것 같은 거예요. 그래서 제가 괜찮냐고 여쭤봤는데 뭐 괜찮다는 식으로 말씀을 하셔서 그러면 눈 위치를 좀 바꿔달라고 말씀을 드렸고, 그분께서는 눈동자가 아니라 정말 눈 위치만 바꿔주셨어요. 그때까지도 저는 뭐 문제가 될 거라고 심각하게 걱정을 하지 않았습니다. 그런데 신청을 하러 갔더니 접수해 주시는 분이 눈동자가 너무 위를 보고 있는 것 같다. 원래는 정면에 봐야 된다고 말씀을 하시면서 다시 찍어오라고 하시는 거예요. 그리고 옷도 너무 밝아서 문제가 될 수 있겠다고 하셨어요. 참고로 옷은 연 그레이색 자켓을 입고 있었습니다. 근데 제가 이미 사진을 찍었던 곳과 관악구청이 너무 멀었고 또 오늘 입고 왔던 옷이 흰 옷이어서 여권 사진을 다시 찍기가 좀 애매한 상황이었어요. 결국에는 여기저기 알아보다가 기존에 찍은 사진에서 수정을 조금 해주실 수 있다고 한 곳을 찾아가서 눈동자랑 옷 색상을 수정해서 다시 관악구청으로 왔습니다.
음, 어떤가요?
약간 자스민? 근데 이거 돈가스 다 먹고 기름지니까 나중에 먹어도 좋을 것 같아.
그러네.
여름엔 좀 더울 것 같은데. 등심? 이게 분홍색이, 아이고, 소금이 이 색, 이거 하나 있고 그냥 일반 소금도 하나 있고.
음, 엄청 부드러워. 그리고 밥도 되게 되게 찰지고 되게 잘 만들었, 잘 만든. 약간 일본에서 먹었을 때 그런 밥 느낌.
일본밥 맛있었잖아.
음.
클리어.
알러지야. 눈이 그래. 아니면 내가 안, 연실에다가 안 써서 가져갔을 수도 있어. 이거 먹어본 맛인데? 반, 반맛이 나는데?
쌀? 리조?
어. 너 반맛이구나.
너 정말 밥맛이구나.
말차.
이거 쌀 씹힌다.
말차는요? 그냥 말차예요.
초코는요?
그냥 초코예요.
말차 초코는요?
두 개 샀었네. 말차 초코죠?
아, 그리고 이제 제, 저 동산네 집에서 와- 어머니 모셔갔더니 가기가 곤란하더라고.
오늘의 저녁.
복, 복, 뭐지?
여러분 이렇게 먹는 거 아시죠?
여기 뭐 들어갔다고?
간장이랑 식초 조금이랑 그다음에 그 고춧가루 많이. 그러면 되게 짜고
그만 찍어.
되게 자극적인데 되게 맛있어. 음,
맛있어?
짜고 달고 시고.